음, 같이 해보게, 해볼게요. 자, 호르몬 X가 분비되어 표적 세포에 작용하는 과정이다. 그림 좀 잘 봐주시고. 순환계를 통해서 지금 A 세포에는 안 달라붙었죠, 그쵸? 어, B는 달라붙었고. 그럼 호르몬은 내분비샘에서 만들어지는 거야. 외분비샘은 뭐 땀샘이라던가 뭐, 뭐 침샘이라던가 뭐 요런 거는 외분비샘이고, 예, 호르몬은 내분비샘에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X는 혈액을 통해 이동하는 거 맞고, 호르몬 혈액을 통해 이동합니다. 분비관이 따로 없죠. A와 B는 모두 X의 표적세포이다. A 안 달라붙었어. 지금 B만 지금 표적세포가 됩니다. 답 삼 번이고. 자, 그 다음에 항상성 유지에 관여하는 두 가지 방법인데, 호르몬에 의한 조절과 신경에 의한 조절인데, 뭐 보시면 아시죠, 그쵸? 얘가 호르몬에 의한 조절이고, 요거는 신경이지, 신경. 신경에 의한 조절이고, 가가 신경에 의한 조절 방법 아니죠. 나에서 신호 전달에 화학물질이 관여한다. 요게 전달이긴 하고요, 그쵸? 요거 있지, 요거, 요거, 요거 보이나요, 얘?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뉴런 내에서 전도는 어떤 어, 전기적인 신호로 전달되는 거거든. 그게 화학물질에 의한 거라고 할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뭐 나트륨이나 칼륨에 의한 거잖아요. 근데 아무튼 요 끝에 요게 그 신경 전달 물질 있잖아. 이거는 화학물질이 확실해. 신경 전달 물질이 뭐 아세틸콜린 이런 거 원래 화학식이 있어요. 분자야, 분자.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이고요. 그래서 요거 화학물질이 맞고, 요 떠다니는 얘도 화학물질이야, 화학물질. 뭐 화학물질이 아닌 거는 사실은 없지만 어떤 분자성 물질이다 이런 거죠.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에피네프린 뭐 이런 애들도 다 원래 화학식이 있어요. 어, 뭐 여기 뭐 에피네프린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애가 찾아보시면 뭐 이렇게 분자 구조가 있어요. 이렇게 뭐 찾아봤더니 요런 애더라고. 요런 오에이치 이렇게 달려있고 벤젠고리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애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대단한 분자는 아니고 일종의 단분자긴 한데 요게 에피네프린 구조더라고요. 예, 찾아보니까 뭐 저런 화학물질이야. 요런 애가 노르에피네프린하고 뭐가 다른가 찾아보니까 얘랑 약간 다르더라고. 에피네프린 이렇게 생겼고 노르에피네프린은 요거 요거 요게 좀 바뀌었던데 이 두 개가. 자, 아무튼 화학물질이 관여하는 거 맞습니다. 호르몬도 화학물질이야. 그래서 화학물질이 관여한다 이거 맞고요. 신호 전달 속도는 신경이 더 빠른 거 아시죠? 신경이 호르몬의 작용보다 더 빠르다. 근데 지속 시간은 호르몬의 작용이 더 지속 시간은 더 길죠? 예, 그거 아셔야 되고 오 번 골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뇌하수체 후엽에서 에이디에이치가 분비가 되는 거야. 여기가 여기가 후엽이야, 후엽. 후엽. 여기 에이디에이치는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된다. 항이뇨 호르몬이죠. B는 이제 전엽인데 뭐 전엽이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전엽에서는 생장 호르몬이랑 그 다음에 티에스에이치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죠. 예. 그 다음에 뭐 생식샘 자극 호르몬도 있긴 해. 생식샘 자극 호르몬도 있어요. 뭐 이건 자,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던 게 뭐냐면 에이씨티에이치. 이게 뭐였어요? 아까 전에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 요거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인 거 아시죠? 갑상샘 자극 호르몬. 그래서 A가 후엽이고요. B의 부신, 이게 부신 겉질이잖아. 이게 나오죠. 이, 이 호르몬이 지금 A, 에이씨티에이치죠. 니은 맞고요. 분비되는 호르몬의 가지수는 A에서가 B에서보다 적다. B가 더 많지. B가 더 많습니다. 예. 답 이 번. 이거 봐주시고 요거, 이거 적으세요. 이거 자꾸 나올 때마다 적어. 이게 외워, 외워, 외워야죠. 예. 후엽은 항이뇨 호르몬, 전엽은 생장 호르몬, 갑상샘 자극 호르몬, 생식샘 자극 호르몬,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이 이제 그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나오게 해주는 거죠. 겉질을 자극해서.
음, 적어주시고. 됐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밑에 어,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된다. 예. 그 생장 호르몬 뭐 티에스에이치, 뭐 에이씨티에이치 뭐 이런 것들. 예. 아, 여기 있구나. 요거랑 에피네프린이랑 인슐린 중 하나인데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것은 티에스에이치다. 그 다음에 전엽에서 분비되지 않는 애들은 이제 두 개인데 혈당량 감소시키는 거는 인슐린이다. 인슐린. 그 다음에 에피네프린은 혈당량 증가시켜 주는 거죠. 근데 엔시, 에피네프린은 어디서 분비돼요? 부신속질. 예, 인슐린은 뭐예요? 이자의 베타세포. 예, 자꾸 외우세요. 뭐 티에스에이치는 예, 뇌하수체 전엽. 음. 갑상샘이 표적기관이다. 기억에. 맞죠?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니까 제가. 니은은 이자의 베타세포에서 분비된다. 맞죠? 디귿이 에피네프린이다. 맞네. 오 번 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표는 사람의 호르몬 A에서 C에 한, 어, 분비되는 내분비샘과 각 호르몬의 특징 나타낸 건데 글루카곤, 티록신, 항이뇨 호르몬의 순서 없이 나타냈습니다. 이 중에 이제 갑상샘에서 분비되는 거는 티록신이죠. 음. 근데 그 특징이 뭐예요? 물질대사 촉진. 물질대사는 세포호흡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혈당량 증가시켜주는 거, 이 둘 중에 예, 글루카곤. 글루카곤은 내분비샘이 뭐야? 이자, 이자. 이자의 알파 세포. 음, 예, 글루카곤. 요거, 요거, 어, 티록신. 나머지 이제 항이뇨 호르몬 에이디에이치. 내분비샘은 에이디에이치는 어, 뇌하수체, 뇌하수체 후엽. 음. 하는 일은 뭐예요? 에이디에이치는 예. 수분의 재흡수, 물의 재흡수. 그래서 A가 티록신 맞고 기역 이자 맞고 콩팥에서 수분 재흡수를 촉진한다 맞죠? 니은 오 번 답이고요. 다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표는 사람의 호르몬인데 글루카곤, 에피네프린, 인슐린이고 혈당량 감소시켜주는 애는 어, 뭐 동그라미가 뭐야? 인슐린밖에 없는 거야. 혈당량 감소는 인슐린이야. 그 다음에 이자에서 분비되는 거 맞고요. 특히 이제 알파세포, 아, 베타세포. 그 다음에 이제 이자에서 분비 안 되는 애가 이제 에피네프린이죠. 에피네프린은 근데 혈당량 감소시켜주는 건 아니고 증가지, 증가. 그 다음에 얘는 이자가 아니라 부신, 속질. 음. 나머지가 글루카곤. 혈당량 감소시켜주는 거 아니죠. 증가, 증가죠. 이자에서 분비되는 거 맞는데 알파세포. 자, 기, A가 글루카곤이고요. 기역은 니은 둘 다 아니네요. 기역은 X가 맞는데 니은은 동그라미니까 아니고. B는 부교감신경에 의해, 근데 이게 혈당량 증가시켜주는 애들은 교감신경이야. 뭐 에너지가 필요하고 이럴 때 어, 혈당량을 감소시켜주는 게 부교감신경이고, 어, 에너지가 막 필요해. 어? 지금 위기 상황이야. 그러면 이제 혈당량 증가시켜야 되거든요. 어. 일 번이 답이죠. 칠 번. 자, 당뇨병에 대한 대화 내용이다. 예, 혈중 포도당 농도가 정상 범위보다 높아지면 오줌으로 빠져나가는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지. 당뇨병 걸린 사람. 인슐린의 표적세포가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이건 이제 제이형 당뇨병인데 뭐 맞는 설명이죠. 예, 주로 비만이 원인이고, 당뇨병이 지속되면 체중이 줄어요. 그러니까 자꾸 내 에너지원이 빠져나가니까 콩팥이나 눈 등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다 맞습니다. 이게 당뇨병이 증가돼서 이제 뭐 눈이 실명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뭐 손발을 잘라야 된다던가 뭐 이런 게 되게 무서운 병입니다. 당뇨병. 자, 내분비샘 얘가 뭔지 아셔야 돼요. 얘 갑상샘이죠. 목에 있어요. 목에 갑상샘. 티록신이 나오고요. 갑상샘이고 티에스에이치 갑상샘 자극 호르몬의 표적기관이죠. 티에스에이치는 뇌하수체 전엽에서 나오는 거고요. 물질대사 촉진하는 호르몬이다. 맞죠? 티록신이 물질대사 촉진한다. 세포호흡을 촉진한다. 오 번 답이고요.
자, 이게 이제 음성 피드백 작용이죠. 예. 티록신 분비 조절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시상 하부에서 티알에이치가 먼저 나와. 티알에이치는 티에스에이치 분비하라고 내보내는 호르몬이죠. 뇌하수체 전엽에서 티에스에이치 갑상샘 자극 호르몬 나오고, 그럼 티록신이 증가하겠지. 티록신. 표적기관은 뭐 각각의 세포들이 되겠죠. 예, 그 티록신은. 그 다음에 기역은 티에스에이치가 아니고요. 니은은 혈액을 통해 갑상샘으로 이동한다. 호르몬들은 혈액으로 이동하는 게 맞고요. 디귿이 과다 분비되면 기역과 니은의 분비량 모두 감소한다. 그렇죠. 음성 피드백의 결과 음성 피드백이 나오죠. 그래서 감소합니다. 티록신이 너무 많으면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전부 다 감소하는 거죠. 되시죠? 그 다음에 십 번에 어, 이거는 뇌하수체니까 뭐 여기 당연히 전엽일 거고, 뇌하수체 전엽일 거고. 음. 니은이 부신, 부신. 겉질로 표현했네, 겉질. 겉질 쓸게. 근데 이거는 이제 이자. 자, 니은이 이자다 아니지요. 예. 기역의 표적기관은 니은인 호르몬이 분비된다. 표적기관이 니은인 호르몬이 분비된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 표적기관이 부신 겉질인 애가 에이씨티에이치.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 예. 에이씨티에이치. 그게 분비되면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나온다. 예, 디귿의 알파 세포에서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 분비된다. 근데 얘가 증가시키는 거 글루카곤이고 알파 세포에서 글루카곤 나오는 거 맞아, 그죠? 음. 교알글, 교감신경이 알파 세포 자극하면은 글루카곤이 나온다. 예, 지금 맞습니다. 교알글 부배인 외워주시고 외워야 돼요. 십일 번. 자, 티에스에이치 갑상샘 자극 호르몬 낮아. 그럼 티록신도 낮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얘가 높아서 낮아진 건가? 네, 다 읽어봐야겠네요. 티록신의 농도 및 증상을 나타낸 것이다. 아, 그러니까 얘가 이제 병이죠, 병. 원래 T, 티에스에이치가 낮으면 티록신 낮아져야 되거든. 근데 높다 이거야. 안구돌출 및 어, 체중 감소, 갑상샘 기능이 너무 너무 이제 뭐 증가했다. 어? 항진증. 어? 그러니까 티록신, 티에스에이치가 낮으면 얘가 낮아야 되는데 안 낮잖아 지금. 이 사람이 갑상샘 기능 항진증인 사람이야.
그러니까 너무 그 세포 호흡이나 이런 게 활발한 거지. 그러면은 체중이 감소해요. 어? 에너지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거야, 이 사람. 약간 다혈질일 거야, 이런 사람들은. 아, 안구 돌출이 되어 있고요. 눈 진짜로 튀어나옵니다. 바제도병이라고 해서 눈이 돌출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얘가 높은데 얘는 낮아. 어. 그럼 너무 저하가 된 거예요, 이 사람은. 응? 갑상선 기능 저하증. 자, 뭐 이런 사람은 체중이 늘 수도 있어요. 체중이 증가하거나 뭐 이럴 수 있다. 그 다음 정상이죠. 이 사람 정상이고. 그래서 A는 체내의 물질 대사가 항진된다. 뭐 엄청 뭐 증가한다. 뭐 이런 소리고. 그 다음에 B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에다 봤고요. 예. 그 C에서 티록신 분비는 음성 피드백을 통해 조절된다. 아, 정상인 사람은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조절되는 거 맞죠? 음. 오 번 답이고요. 파역이 오 번이고 십삼 번에 십삼 번 아닌가? 아, 십일 번에 십이 번에 자, 식사를 하면 혈당량이 증가하지. 그러면은 인슐린의 농도도 증가를 하는 거야. 인슐린과 혈당량 같이 갑니다. 약간 처져서 같이 갑니다. 그래서 기역이 글루카곤은 아니고 간은 기역의 표적기관 맞고요. 인슐린이 간에 가서 일하는 거 맞고, 이자에 연결된 교감신경이 흥분하는 게 아니야. 부교감신경이 흥분해야지 기역의 분비가 촉진되는 거예요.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포도당량을 증가시켜가지고 뭐 이렇게 막 위기에 대처하는 거다. 부교감신경이 흥분한 거고요. 십삼 번. 자, 그림은 사람의 혈당량 조절 과정이다. 어. 자율신경 중에 자, 이게 고혈당일 때죠. 고혈당. 고혈당인 거는 뭐야? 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야지. 그래야지 낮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관여하는 자율신경은 뭐야? 부교감신경. X가 부교감. 근데 이제 얘는 저혈당일 때니까 글루카곤 나오겠죠? 근데 이때는 교감. 알파세포에서 교알글, 부베인, 부교감, 베타, 인슐린. 자, X가 교감이 아니죠. 그래서 기역은 간에서 글리코젠 합성을 촉진한다. 맞죠? 예. 포도당을 이용해서 글리코젠을 합성한다. 기역과 니은의 혈당량 조절에 길항적으로 작용한다. 뭐 이런 걸 길항적이라고 하지. 서로 반대되는 작용. 사 번 답이고요.
십사 번에 자, 각 호르몬의 특징 무엇이냐? 인슐린, 글루카곤, 항이뇨 호르몬 물어보네요. 음. 인슐린은 베타세포다. 틀렸고요. 항이뇨 호르몬 뇌하수체 전엽이 아니라 뇌하수체 후엽, 후엽이고, 항이뇨 호르몬은 콩팥의 수분 재흡수 촉진한다. 이게 맞고요. 삼 번. 간에서 인슐린과 항이뇨 호르몬 길항작용한다. 아니죠. 글루카곤과 인슐린이 길항작용. 글루카곤은 간에서 포도당 글리코젠을 전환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를 하는 겁니다. 삼 번 답이고요. 십오 번에 저온 자극이 왔다. 춥다, 춥다. 골격근이 떨려, 떨려. 어. 열 발생량 증가. 틀렸네. 열 발생량 감소가 아니라 증가. 간내의 시상하부가 체온 변화 감지하는 거 맞고요. 니은은 이제 수축을 통해 열 발산량을 감소해야지. 감소다. 피부 밑에 그 혈관을 수축시켜서 고기에 혈액이 잘 안 돌게 해가지고 열 발산되는 것을 감소시켜야지. 추우니까. 나가면 손해죠. 열이 나가면. 자, A와 B는 외부 온도에 따른 체온인데 하나는 도마뱀 생쥐네. 생쥐가 항온동물인 거 아시죠? 포유류. 항온동물이고 도마뱀은 변온동물인 거 아시죠? 파충류. 그러니까 온도, 외부 온도에 따라 체온이 변화되는 애가 얘가 도마뱀이고 이거 생쥐죠, 생쥐. 포유류. 그 다음에 생쥐의 대사율에 대한 거고요. 도마뱀의 대사율에 대한 거고. 자, 보자. A는 생쥐다가 맞고요. B는 외부 온도에 관계없이 일정한 체온 유지한다. 아니지요. 예, 변온동물. 디귿의 A의 대사율 분의 B의 대사율은 외부 온도가 십 도일 때, 십 도일 때, 십 도, 십 도일 때 가 B가 도마뱀이니까 분, 분, 음, 분자가 B네요. 십 도일 때가 이십 도일 때보다 작다가 맞죠? 크다가 아니라. 맞죠? 네. 지금 여기 보면 십 도일 때는 A가 크고 B가 작아. 맞죠? A가 크고 B가 작아. 분모가 크고 B가 커요. B가 작아요. 그럼 작죠, 그러면은? 어. 이십 도일 때랑 비교하면, 그렇죠? 이십 도일 때랑 비교하시면 예. 일단 십 도일 때가 A가 크고 B가 작아. 그럼 작은 거지? 십 도일 때가. 예. 작다가 맞습니다. 일 번 답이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상 체온 삼십팔 도인 어떤 동물의 시상하부가 가자극을 받았어요. 체온이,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이제 내려, 내려가는 거죠. 음. 체온이 내려감. 그러면은 얘는 지금 고온이다라는 거죠. 고온. 얘는 이제 그 저온일 때 체온이 올라가야 되지. 그러면 고온이면 열 발생량을 감소시키고 열 발산량을 증가시켜줘야지 되겠죠. 맞죠? 그러니까 이거 빼기라 쓴 거구나. 어, 빼기 감소, 이거 플러스. 저온일 때는 열 발생량을 증가시키고 열 발산량을 감소시켜야죠. 그래야지 빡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야죠. 어. 표시하시면 되고요. 가가 고온이고 틀렸고, 니 기역은 빼기다. 맞습니다. 니은. 사람의 시상하부에서 나 자극, 저온 자극이죠. 그럼 근육 떨림이 일어난다. 맞죠? 근육이 떨리면은 그 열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음. 사 번이고요. 십팔 번에 자, 정상인이 혈중 항이뇨 호르몬의 농도에 따른 기역과 니은을 나타낸 것이다. 자, 기역과 니은은 오줌의 삼투압과 단위 시간당 오줌 생성량 중 하나이다. 아무튼 에이디에이치가 높은 애가 얘인데, 높을 때 수분의 재흡수가 증가되는 거니까 오줌은 진하겠지. 이게 커지겠죠. 니은이 오줌의 삼투압이네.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그 단위 시간당 오줌 생성량은 줄어들지. 이게 생성량이죠. 오줌 생성량. 물을 흡수하니까 오줌이 적어지는 거지. 그런데 항이뇨 호르몬의 표적기관은 콩팥이 맞고요. 예. 기역은 단위 시간당 오줌 생성량이다. 예, 맞죠? 오줌의 삼투압은 씨 원일 때가 낮다. 맞죠? 예, 씨투일 때가 높죠, 지금. 예. 씨투일 때가 높죠? 예, 그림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줌 씨 원일 때가 낮습니다.
오 번이 답이고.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정상인 전체 혈액량이 정상일 때와 정상인에서 기역일 때 혈장 삼투압에 따른 혈중 X의 농도를 나타낸 것이다. X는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된 호르몬이니까 에이디에이치고, 전체 혈액량이 정상일 때보다 감소한 상태와 정상일 때보다 증가한 상태 중 하나이다. 자, 혈장 삼투압이 증가되면 진해지는 거죠. 그러면 에이디에이치의 상대값은 증가해야지 당연히, 그죠? 예. 증가하는데 정상보다 지금 적게 나왔어요. 적게. 다시 읽어보자. 기역은 전체 혈액량이 정상일 때보다 감소한 상태 또는 증가한 상태다. 그러니까 증가한 상태네. 혈액량이 증가한 상태네. 왜냐면 지금 에이디에이치가 지금 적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혈액량이 증가됐다라는 거는 이제 그 묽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수분의 재흡수를 촉진하는 호르몬이 적게 나와야지 정상보다는. 네, 정상이 지금 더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얘가 혈액량이 지금 많은 상태가 되겠죠. 얘가 기역이. 자, X는 항이뇨 호르몬이 맞고요. 기역은 전체 혈액량이 정상일 때보다 증가한 상태지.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가 적게 나왔잖아, 그쵸? 정상일 때 오줌의 삼투압은 피원일 때가 피투일 때보다 높다. 어, 삼투압이 높은 건 오줌이 진해야 돼. 그러면은 수분의 재흡수가 많이 일어나야 돼. 그런 게 티투죠? 아, 피투. 피투. 그러니까 오줌의 삼투압이 높으려면 오줌이 진해야 돼. 그러면은 수분 재흡수가 많이 일어나야 돼. 그럼 항이뇨 호르몬이 많이 분비됐어야지. 그 피투일 때가 피투일 때가 그 되겠죠. 예, 이거 틀렸고요. 음, 사 번 답이고. 자, 어떤 호르몬이 오네. 근데 이거는 이제 뇌하수체 전엽에서 나오는 에이씨티에이치고요. 겉질을 자극합니다. 겉질을. 그러면은 이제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나와요. 근데 에피네프린은 속질에서 나오는 거고, 얘는 속질은 특별히 호르몬에 의한 자극이 아니라 그냥 신경에 의한 자극이고, A가 글루카곤 아니고요. B는 부신 속질에서 분비된다 아니고 겉질이고, 겉질. 음성 피드백에 의해 조절된다. 이런 거는 전부 다 음, 음성 피드백으로 조절되는 거야. 어. 뭐 양성 피드백으로 조절되는 거는 그 분만 과정에서 옥신의 분비 뭐 이런 거만 어쩌다가 나오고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음성 피드백으로 조절된다고 맞습니다. 자, 잠깐만 쉬었다가 하겠습니다.